안녕하십니까, 장향진입니다. 파지명란이에요. 요즘 파지명란이라고 많이 팔더라고요. 그래서 요 파지명란을 맛있게 만들어 드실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릴게요. 시작하겠습니다. 너무 쉬워요. 음식도 아닌 것 같아. <laughs> 근데 또 몰라서 못 드실 수도 있잖아요. 보통 명란젓을 무친다 할 때 이 껍질 많이 까시잖아요. 전 안 깝니다. 그냥 그거 다 먹어요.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서 제가 양파도 넣어보고 무도 곱게 채쳐서 절여서 넣어도 보고 무말랭이도 넣어보고 별거 별거 다 했거든요. 근데 그냥 이렇게 무치는 게 제일 맛있었어요. 바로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파, 홍고추는 반 개만 넣을게요. 약간 매콤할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무쳐가지고 그냥 맹김 살짝 구워가지고 같이 싸먹잖아요. 그럼 밥 4공기각. <laughs>
장 선생님이 해주시는 이 명란젓 무침에 아보카도에 계란 후라이 딱 해가지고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요.
들으셨어요, 여러분?
정말 진짜 진심 꼭 해 드셔야 되는 거예요.
그냥 계란 후라이하고 아보카도만 쓸어 넣으십시오. 이렇게 넣으면 이 명란이 별로 짜지도 않답니다. 고춧가루, 깨, 이거 생강가루예요. 맛술, 매실청, 참기름. 이거는 해서 바로 드시기보다 그 다음날 드시면 더 맛있답니다.
보통 명란은 보관기간이 얼마 안 돼서 냉동을 시켜놓잖아요. 이거는 무쳐놓으면 얼마나 가요?
내가 이걸 지지난주에 연습을 했는데 일주일도 넘게 먹었어. 조금씩 덜어서 먹으면서 먹었는데 하여튼 일주일까지 뒀었는데도 괜찮더라고.
짜겠냐? 밥 네 공기지 김 싸서.
맹김, 마른 김, 구운 김, 뭐.
그래, 구운 거, 파래김.
너무 좋아요.
파지명란을 이용한 명란젓 무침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. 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